여수에서 지금 올라왔습니다. 백 퍼센트 여수 갈치, 백 퍼센트 국내산 갈치, 백 퍼센트 순살 갈치. 지글지글 보글보글 가시 없이 먹는 여수 순살 갈치. 여기는 여수 갈치경매 직판장. 매일 새벽 갈치배가 들어오면 여수 목포 수협의 전문 경매인이 좋은 가격으로 현지 직수매, 머리, 내장, 장가시까지 싹 다 발라내어 탄생된 오직 갈치 순살만. 국내산 천일염으로 살짝 밑간까지 완료해 진공 포장. 꺼내서 간편히 굽기만 하면 끝! 가시 없이 즐기는 여수 순살 갈치.
음.
떴다 갈치의 고장 여수. 갈치 먹자골목까지 만들어진 여수의 대표급 먹거리 갈치.
음, 고소하고 담백해.
최고야 이거 최고.
너무 맛있어.
모두가 인정 또 인정하는 여수 갈치. 뼈, 가시, 일절 노. 순살 혁명. 가시 발라낼 필요 없어. 어르신도 아이들도 온 식구 모두 먹기 좋은 순살로 훨씬 기분 좋게.
아이들 가시 발라주느라 아주 고생이었는데 순살이라 진짜 편해요.
순살이라 더 맛있는 갈치구이. 순살이라 튀기면 바사삭. 통째 먹는 갈치튀김. 무 넣고 졸여주면 순살이라 양념이랑 같이 비벼 드시기에도 좋겠죠?
뼈가 없으니까 그냥 비벼 먹어도 되네. 음.
퍼석함 없이 촉촉하게 통통하고 싱싱한 여수 순살 갈치.
여수갈치가 역시 최고지. 다 발라낸 순살이라 살이 적을 줄 알았는데 아유, 푸짐해. 살이 엄청 많아요.
가시 일일이 발라낸 공인값도 없다시피 한 진정한 기적의 가격. 가시 없는 여수 순살 갈치. 한 팩당 백오십 그램씩, 성인 손바닥보다 큰 크기. 세 팩에 세 팩에 세 팩 더, 무려 아홉 팩. 최대 열여덟 마리 분량. 총 중량 일 점 삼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이 기저가 삼만 구천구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통 크게 세 팩 더 쏩니다. 무려 일 점 팔 킬로그램을 더 사만 구천구백 원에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여수 갈치, 백 퍼센트 순살갈치인데도 이 가격은 정말 파격적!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
여수의 인기 스타! 여수에 가면 모두가 반해불고 마는 여수 갈치!
와,
순살갈치라서 아이들 먹이기도 너무 좋죠.
뼈가 없으니까 그냥 먹는 거야.
여수 바다의 싱싱함이 통째로 가시 없이 먹는 여수 순살 갈치.
와.
지금 놓치면 안 되는 이유 하나, 백 퍼센트 국내산 여수 갈치니까. 여수 갈치 경매 직판장에서 전문 경매인이 현지에서 직접 직수매. 확실한 백 퍼센트 국내산 여수 갈치. 석쇠에 구운 갈치구이의 참맛. 두툼하고 커서 한두 토막이면 밥 반찬으로 good. 시원한 속풀이 갈치국도 순살이니까 더 먹기 좋게. 묵은지에 순살 갈치 넣고 얼큰 칼칼한 국물과 함께 꿀맛이죠. 입이 즐겁고 행복해지는 한 끼.
음.
와, 아, 내가 갈치 좋아하는데 아, 뼈가 없으니까 정말 좋네.
이유 둘, 백 퍼센트 순살만 발랐으니까. 머리, 내장, 장가시까지 싹 다 발라내어 탄생된 오직 갈치 순살만. 국내산 천일염으로 살짝 밑간까지 완료해 진공 포장. 바르며 먹느라 묻고 비위생적? No! 백 퍼센트 완전한 순살이니까. 가족들이 너무 좋아하고 아이들 발라줄 필요 없어 엄마도 편하겠죠? 이유 셋! 여수갈치인데 가격이? 보고 또 봐도 믿기지 않는 가격! 수입갈치도 아니고 백 퍼센트 국내산 여수갈치인데도 그냥 갈치도 아니고 가시 없는 순살인데도 품질은 격상! 가격은 딱 맘에 드는 가시 없는 여수 순살 갈치. 시장보다 싸다. 여수갈치인데 순살갈치인데 이 가격에 초특가! 가시 일일이 발라낸 공인값도 없다시피 한 진정한 기적의 가격! 가시 없는 여수 순살 갈치 한 팩당 백오십 그램씩 세 팩에 세 팩에 세 팩 더! 무려 아홉 팩! 최대 열여덟 마리 분량! 크기가 궁금하시다고요? 성인 손바닥보다 큰 크기! 총 중량 일 점 삼오 킬로그램의 넉넉한 양이 기저가 삼만 구천구백 원. 잠깐 딱 만 원만 추가하시면 통 크게 세 팩 더 쏩니다. 무려 일 점 팔 킬로그램을 더 사만 구천구백 원에 백 퍼센트 국내산, 백 퍼센트 여수갈치, 백 퍼센트 순살갈치인데도 이 가격은 정말 파격적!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